네, 안녕하세요. 네, 신비한 TV 서프라이즈에서 11년 동안 일요일 아침을 열고 있는 여자, 그리고 얼마 전까지 이제 개그 콘서트에서 <laughs> 유민상 씨와 썸을 탔던 여자, <laughs> 배우 김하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는 작가님들이 먼저 연락을 해주셨어요. 작가님이 연락을 하셔가지고 개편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다, 혹시 관심이 있냐, 개그에 도전을 해보고 싶냐라고 하셨는데, 라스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연기 말고 모든 걸 다 늦게 도전을 시작을 했어요. 뭔가를 다 해보고 싶고 도전하고 너무 재미가 있는 상황에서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했었는데, 그래 한번 해보자. 무대에 대한 이제 도전도 해보고 싶고 그 열망 같은 것도 있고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, 개콘에. 너무 어려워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, 저희는 항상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하잖아요. 대본을 외우고서 연기를 하기 때문에 틀리면은 다시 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<laughs> 관객들 앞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틀리면 안 된다는 그 압박감이 또 있더라고요. 아, 틀리면 안 돼. 틀리면 안 돼. 정말 이 심장이 무대 올라가기 전까지만 해도 심장이 정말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그 기분을 진짜 몇 달을 느꼈는지 몰라요. 근데 그 개그맨 분들은 정말 그거를 즐기시면서 무대 위를 정말 휘어잡는데, 전 항상 그걸 보면서 와, 이 사람들은 정말 타고났다, 대단하다, 천재다. 솔직히 그냥 약간 알콩달콩한 기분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좀 스토리가 연애하는 그 시작부터 좋아하는 그 단계를 이렇게 이렇게 스토리가 돼 있어가지고 정말 주변에서 둘이 좋으려고 만든 <laughs> 코너 아니냐고 막 이러실 정도로 약간 그런 알콩달콩한 스토리로 이어졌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별 그닥 부담은 없고 뭔가 그래서 더 약간 그런 감정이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. 뭔가 그 알콩달콩했다. 연애를 하기 시작할 때, 그 서로가 연인들이 썸 타기 시작할 때, 그때 그 떨렸던 그런 감정? 처음에는 저도 나랑 유민상 씨를 이어주셔가지고, 왜냐면은 킹 오브 캐릭터라는 그 코너가 유민상 씨가 원래 하는 코너에 제가 이제 몇 번 들어가서 이제 같이 이제 호흡 맞추고는 했었는데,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졌거든요. 작가님들과 이제 PD님께서 둘 다 결혼도 안 하고 여친 남친도 없고 약간 좀 안쓰러우셨나 봐요. 아, 둘이 어떻게 엮어서, 진짜 그 메인 작가님께서 진심을 말씀하셨거든요. 정말 우리의 그 마지막은 <laughs> 결혼이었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정말 하영 씨, 우리는 정말 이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을 정도로.
그냥 이게 좋은 감정이 생기긴 하더라고요, 정말. 이 사람이 좀 궁금하고 매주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보니까 뭐지? 뭐하지? 막 약간 이런 감정도 생기고 그랬는데 그냥 그렇게 제쳐보고 조심스러워요. 항상 조심스럽고 섣불리 말을 이렇게 내뱉으시는 성격은 아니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에 제가 이제 이거 절대장가감 유민상 했을 때 작가님한테 걱정을 이제 막 검색어 오르고 막 이러니까 처음에 걱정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제 악플, 안 좋은 댓글에 상처받을까 봐. 네, 제가, 네네. 저는 악플에 익숙치 않은 <laughs> 사람이어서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를 걱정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거를 저도 약간 소심한 편이어가지고 저 할까 말까? 할까 말까 막 이러는데 저희 이제 코너 같이 하는 동생들이, 개그맨 동생들이 그렇게 응원을 해주거든요. 저희 회식하면서도 옆에서 한 6시간 동안 둘이 만나라고 그렇게 막 이래 부추겼어요. 그다음부터 유민상 씨가 회식 안 하겠다고. <laughs> 이상하다. 개콘 분명 녹화할 때는 이 전개가 아니었거든요. <laughs> 이 전개가 아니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바뀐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제가 프로포즈하는 걸로 끝났잖아요. 정말 어느 순간 저의 감정이 이게 이입이 돼가지고 이게 전개가 바뀌더라고요.
서프라이즈 때 너무 많이 해보셨잖아요.
아니요. 근데 저희는 막 그렇게 대놓고 막 이렇게 하거나 이러지 않아요. 서프라이즈 팀들은 워낙 가족 같아서 하면 서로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유민상 씨랑 이제 찍을 때는 제가 막 더 적극적으로 나갔네요. 생각해보니까. 빨리 먼저 찍자고. <laughs> 키스씬 먼저 찍자고. 아, 그때 마리텔 얘기 나와서 뜨끔했는데 마리텔에서는 그 컨셉으로 저를 주셨어가지고 지상렬 선배님이랑 이제 커플 컨셉으로 주셔가지고 지상렬 씨 뭐 평소에 관심 있으세요? 그런데 정말 애견인의 낚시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낚시 좋아하고 강아지 키우고 있어가지고 어머 그런 분이 제 이상형이에요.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를 야망녀라고. 브레인 마음에 듭니다. <laughs> 네.
그때 누구 말씀하셨는지 기억하세요?
아, 그럼요. 기억하죠. 이재윤 씨요. 얼굴이 곱상하지도 않고 좀 남자답고 그 목소리가 그 중저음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아니, 없어요.
실제로 본 적 있으세요?
제가 연예인들 SNS 이렇게 막 친구 신청 같은 거를 잘 이렇게 그냥 눈팅만 하지 막 이렇게 팔로워 신청 안 하거든요. 그 제가 유일하게 이재윤 씨는 해놓은 상태여가지고
해둔 그러면 할 생각 없으세요?
시켜주면 해야죠. 남자는 유민상인가요? 제가
근데 상대 출연자를 고를 수 있대요.
근데 거기 이재윤 씨가 있진 않겠죠? <laughs> 그거 말하려고 그랬죠.
결혼 생각이 있으세요?
원래 어렸을 때부터 항상 결혼 생각은 있었는데 요 근래 좀 없어진
그러니까요.
바쁜 사람들은
네, 없어지긴 했죠. 완전 어릴 때는 막 당장 시집 가고 싶어, 이 남자랑 결혼할 거야, 막 다 그러잖아요. <laughs> 이 남자가 내 마지막 남자인 것처럼 항상 그랬는데 이게 나이 먹으니까 또 그게 거의 없어지더라고요.
한번
그게 좀 죄송했어요. 좀 그냥 어떻게 보면 정말 유민상 씨 덕분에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돼가지고 진짜 유민상 씨한테 너무 감사하고 개콘 팀에게도 너무 감사하거든요. 다른 분들도 계시는데 근데 너무 그게 좀 죄송했죠. 왜냐면 저는 개그우먼도 아니고 죄송하면서도 너무 감사한 그런 개그 콘서트죠, 진짜.
부탁할게요, 유민상 씨.
아, 유민상 씨? 민상 씨. <laughs> 목소리 갑자기 바뀌었어요. <laughs> 민상 씨, 그래도 민상 씨 덕분에, 개콘 덕분에 많이 이슈도 되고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해요, 진짜. 우리가 막 그렇게 막 많이 친해지진 않았는데 좀 그게 많이 아쉽긴 하더라고요. 제가 장난처럼 얘기한 것 같지만 농담 반 진담 반이거든요. 정말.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내가 카톡 보낼게요. <laughs>